이거 빼고 다 죽는다.
좋은 생각인 것 같아. 좋은 생각인 것 같아.
아니.
나 뭔지?
이거 그냥 이거 그냥. 트렁크에 나오면 될 것 같은데 한번 트렁크 나와 그냥?
아. 내 거야 하고 이렇게 막 할 수가 없잖아요. 그냥 앞으로 빠졌는데 표정이 썩 좋진 않았던 것 같아요. 애써 숨기려고 해봤는데 좀 티가 많이 나지 않았나.
타보고 앉으니까 유라 씨가 와 있었어요. 그래서 제가 그 상황에서 유라 씨 뒤로 가실래요? 할 수도 없는 거고.
데이트가 아니라 전쟁이거든요, 지금.
전쟁.
전쟁이죠. 표정 봐봐요. 네 분 표정이 진짜
네.
죽으러 가겠습니다. 진짜 이거잖아 지금.
전쟁이에요, 오늘은.
아,